요새 게임을 하다 보면 096이 너무 많이 걸리거든요.
96이요?
제가 봤을 때는 96
조용히
오른쪽?
이게 못하는 사람들이 많아서 제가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아, 까비. 반쪽이구만.
일단 096은 시작하면 무조건 저위험군으로 가드랑 싸우면 좆돼요 진짜로.
오케이, 땅콩이 정리.
096을 극카운터 칠 수 있는 섬광탄이 가드한테 있어가지고 네, 싸우면은
안 돼.
아버님 열려있는 곳.
진짜 끔살 당합니다.
문이라는 것도 보다.
그리고 096은 초반 이 15분 격리 방송이 나올 때 무조건
네, 갔어, 가는 중.
쭉 가면 굴세.
야, VT방 존나 많아.
내려가야 되거든요. 그 전에 무조건 내려가야 됩니다.
VT방 봐봐.
이렇게 096의 소리를 못 듣고 얼굴을 보는 애들이 많죠.
일단 얘부터 잡고 왼쪽으로 갈게.
오케이, 오케이.
어디에요?
왔다.
그리고 대시는 상황을 잘 보면서 이동기로 쓸지 한방기로 쓸지 잘 선택해야 합니다.
네네네. 잠깐만, 일단 구이 가지고 있어가지고.
오케이, 오케이. 하자 이제.
나이스.
자, 원래 여기서 폭주가 풀렸을 때 가드가 쏘면 체력이 거의 1500 정도 달거든요.
우리 가드 만났다.
도망가, 도망가.
다행히 안 쏘네요.
니게로.
아, 그리고 정전된 구역 안에 096이 있다면 얼굴이 바지지 않습니다. 정전됐으니까요.
가드다, 가드다, 가드다.
폭, 여기 폭, 여기.
또한 5분 후 지원이 온다면 저염군은 메인 무대가 되지 않기 때문에 문을 몇 개 정도는 부숴도 괜찮습니다.
Railgun, railgun.
야.
잠깐만, 무기고 들어간 것 같은데, 가드?
야, 불사에서 레고 만든다.
가운데 섬광탄이 있으니까 잡자마자 바로 피해줍니다.
불사에서 레고 만들었어요.
안 맞았고.
오케이, 오케이.
안 맞았고.
가짜 하나 나갔어, 들고.
그래요.
불사 열어주세요, 소금이.
불사 잠시만요.
내 레고 만들면 오래 걸려, 제일.
불사랑 2초. 불사 5초.
몰라, 여기서 railgun 나올
2초, 1.
불기가
폭주 한 번으로 이득을 엄청 봤죠?
잡아, 잡아, 잡아.
다 들어왔어. 지금이야, 지금이야. 지금 나가면 돼.
Railgun 나왔어, railgun 나왔어.
railgun 나왔어, 진짜.
뭐야, 레일건이 나왔어? 게다가?
어, 진짜 레고 나왔어?
저거 railgun 나온다니까.
와, 진짜네?
아, 이거 나중에 레일건 변수가 좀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조심해야겠네요.
저거 railgun 나온다니까.
이게,
네, 올려놓음.
<laughs> 상남자의 문 여는 방법.
아, 가짜 나갔네, 이미?
저희 연군에 애들 있어요?
그리고 초반 저염군을 휩쓸었다면 무조건 다른 SCP 한 개 차량은 꼭
아, 저형수는 상관없잖아. 한잔해.
가드 있던 것 같은데,
붙어서 고용군
네.
가드 없나?
올라가야 됩니다. 이 시간쯤이면 가드들이 보통 수류탄으로 레일건을 먹었을 확률이 매우 높기 때문에
발전기 쭉 직진하면 핵방이에요.
여기 앞에 있어, 앞에 있어.
Railgun 털렸다, railgun 털렸다.
레일건이 털렸다고 하니 진짜 조심해야 됩니다.
Railgun 털렸어.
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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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어.
레일건이 두 개.
실고 경험치 먹을 준비해라잉.
오케이, 문 잠글게, 문 잠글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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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96은 폭주했을 때 주변 소리가 잘 안 들리니 폭탄에 주의하세요.
폭폭폭폭폭폭폭.
오, 도망가. 오케이, 안 맞았어. 근데 문 하나 부쉈어.
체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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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체포.
미안.
아, B게이트 앞에 있는 건데.
어차피 수류탄에 까질 문이어서 부수고 피하는 게 이득이에요.
쭉 직진하면 발전기 하나 다.
B gate 앞에 문이야, 이거? 어?
예. 바로 앞에 B게이트.
그러면은 좋은 생각이 있어. 게이트에서 하는 거야.
준비님 문 닫지 마.
B gate open. 어, 열리겠다. 핵 꺼줘, 핵 좀 꺼줘요.
이건 꺼야 돼.
빵이 어디지?
자, 여기서 제가 할 것은 무한폭주라는 기술인데요.
이거 핵방 공용군 아래 핵방이 됐거든.
일단 지원이 오기 전 먼저 지상으로 올라가 줍니다.
꺼지러 갔어요? 어쩔 수 없어.
뭐지?
헬기 왔다, 헬기 왔다.
여기 NTF 있다, NTF 있다, NTF 있다.
엘베 왜 내려가?
핵방 NTF 있어.
뭐야, 위에 있었어요?
일단 특무부대가 최대한 가까이 올 때까지 폭주는 하지 말아야 되는데 가드가 오니까 일단 할게요.
네, 핵방 NTF 있어요. 이거 맞아야 되거든요.
위쪽으로 하려고.
여기 이쪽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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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으로.
지상에 있는지 몰랐는데.
잠깐만, 잠깐만.
자, 여기서 특무부대가 얼굴을 봤죠?
핵 언제 꺼?
이러면은 폭주를 다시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러니까
나.
왔어요, 왔어요, 왔어요.
나 이제 죽을 거야. 빨리 와.
내리지 마, 내리지 마, 내리지 마.
딱 폭주가 끝나기 직전 폭주를 해줍니다.
게이트로 가. 여기 왔어요, 나 왔어요.
갑자기 왜 화내는 거야?
저요? 여기 하려고요.
아니, 애매한데.
여기서 주의해야 할 점은 절대로 엘베를 타서 같이 올라가면 안 돼요.
수류탄 뺐어, 수류탄 뺐어, 수류탄!
자, 여기서 수류탄도 뺐죠?
나이스.
이러면 근데 또 다시 폭주할 수 있게 돼요. 개꿀.
이거 있어요. 오케이.
이걸 무한 반복해주면 그게 바로 무한 폭주죠.
나 이거 잘해.
아니, 다들 어디 계세요?
아머가 안 찬다는 단점이 있지만 폭탄하고 특무부대를 썰어버릴 수 있죠.
수면도
수류탄!
네, 나이스.
나 잘해요.
이번에도 096 엘베 안으로 들어오는 줄 알고 폭탄 깠다가 자살했죠? 크크. 자, 얼굴을 보고 폭주를 해요. 그리고 폭주 풀기 직전 다른 사람의 얼굴을 봅니다.
나쁘지 않아.
그리고 폭주를 해제하면 이제 폭주를 풀었을 때 다시 폭주를 할 수 있게 돼요.
무한 폭주다 이게.
여기서 railgun 든 가드가 제 얼굴을 봤죠? 이러면은 폭주를 풀었을 때 다시 폭주를 할 수 있게 됩니다.
한명 죽였어요. 제가 찔러놨어요.
사모님 레 한 뒤로 좀 와봐.
A로 땅콩님 가세요, 땅콩.
엘베 바로 눌러줘요. Railgun 좀 소비 좀 시키자.
내 놈이 절반 정도 쓴 것 같아.
일단 안에 있어.
사군이 타면 안 돼.
왜 탔어?
이렇게 얼굴 본 사람이 아무도 없으면 폭주를 할 수 없게 됩니다.
탔어 설마?
숨어있어, 숨어있어, 숨어있어.
그래서 이 무한 폭주를 카운터 치는 방법은
바로 내려줄게요.
암호 타오는 시간.
얼굴을 아무도 안 보거나 아니면 다 같이 싸서 아머를 까는 그런 방식으로 카운터를 칠 수 있습니다.
저 좋은 생각이 났어요.
애들 몇 명 진입했다. 말해봐, 말해봐.
핵을 키고 지상 가서 터트리는 거야.
저희 형군의 가드 있어.
1건병 남았거든?
그런 것도 좋지.
이렇게 수류탄과 railgun을 소비한 MTF들은 이제 지상 가서 마무리하면 됩니다.
내려요. 다 내려요. 일단 내려. 땅콩이 10% 내려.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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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A쪽 갈게.
아빠, 나 잘했지. 아, 아빠, 나 바로 어떡해.
잠깐만.
96으로 대시할 때 주의할 점은 대시로 문을 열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뭐야, 왜 다 죽어? 왜 다 죽어요, 이거?
그래서 순간 폭딜로 죽는 경우도 많아요.
버그인가요?
그래서 절대로 총든 적 상대로는 게이트를 열면 안 됩니다.
아빠, 아빠, 가자. 어딨어? 반동놈의 새끼.
<laughs> 야, 이씨.
그렇게 해키고 마무리.
아빠, 나 잘했지.
나이스, 나이스. 좀비, 나이스.
정말 깨끗한
어이, 무능이들아.
네가 수류탄 다 뺐다.
무능해서 고마워.
터져버렸다.
아, 수류탄 맛이 없다.
<laughs> 아, 그렇게 고마워하지 말라고.
이번에는 카오스 상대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체포에 있어요?
1차 카오스는 전혀 쫄 필요도 없는 게 수류탄이 없어서 그냥 들어가서 다 잡으면 됩니다. 물론 게이트가 닫혔을 때 절대로 열고 들어가면 안 돼요.
끌려고 있어요?
게이트.
저희 연애 가져서
아빠 있잖아.
전력이 없어서 정답 빼면
어차피 카오스는 수류탄이 없기 때문에 과감하게 엘리베이터 들어가 줍니다.
오케이. 순식간에 다 치워버렸는데? 이거
폭주 길어서 괜찮아.
아, 근처 나왔어. 내 앞에 하나 있어요.
아빠 제가 다 쐈어. 아, 안 들어가죠?
땀내죠.
아, 아들 만들어줄게.
여기.
이렇게 1차 카오스가 왔을 때는 그냥 기분 좋게 학살하시면 됩니다. 아, 물론 게이트 열어줄 친구가 필요하긴 합니다. 이번엔 여러분이 자주 막으시는 체포에서 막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다운이 암호 빼지 말고 그냥 뒤에 있어.
일단 한 명이 받든 두 명이 받든 무조건 폭주. 그리고 첫 폭주에는 수류탄 같은 투척 무기들을 많이 깔 수 있어서 잘 확인하면서 전진. 일단 간 봐줍니다.
뭐라? 가는 거 맞아요? 앞에 맞는데? 아, 댕대 빼, 댕대 빼. 아, 되겠다. 이거 내가 봐야겠다.
돌진각 보려고 했는데 눈치가 빠르네요. 일단 빼줍시다. 그리고 이번에도 폭주 풀기 직전 얼굴을 봤기 때문에 다시 폭주할 수 있는데 바로 폭주해줄게요. 이러면 폭주 풀린 줄 알고 들어오는 애들 잡을 수 있어요.
앞에 서주세요, 형님. 도와줄게요. 포포포포. 가운데 포,
알아.
뒤로 와요, 뒤로 와요.
땅포 쭉 빼요. 이제 빼도 돼, 이제 빼도 돼. 아, 여기서 싸우지 말고.
풀어도 돼?
네, 풀어도 돼요.
안돼, 안돼, 안돼. 잠깐.
아, 야, 풀면 안 되잖아. 알고.
다행히 커버 SCP가 있어서 살긴 했네요.
수류탄!
항상 체포해서 막을 때는 반대쪽에서 넘어오는 NTF들을 조심해야 합니다.
쭉 찔러, 쭉 찔러, 쭉 찔러요.
고위험군에서 싸울 때는 팀원의 오더를 듣고 폭주를 푸는 게 맞습니다.
뒤에 뭐?
레일건방.
마이크로 봐, 마이크로 봐, 마이크로.
대위인데 그냥 문 부숴도 될까요, 레일건방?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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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안 돼, 안 돼.
어차피 열리게 될 문인데 대위 죽어서.
여기 애들 엄청 많아요.
안 보임.
엘베 내려쳐요. 다
그냥 쏴, 그냥 쏴, 그냥 쏴.
옆에 또 있다.
뚜까, 뚜까, 뚜까. 문 잠갔어.
뚜까라고?
네. 발전기 하나 켜졌거든요? 서버실, 서버실?
나 폭주 게이지 없어 이제. 풀어도 돼?
항상 폭주 풀기 전 팀원한테 물어보는 센스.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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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거기 빼, 빼, 빼요.
할방이 있네.
최대 서버. 보이는 서버실 발전기 꺼줘.
잠깐만, 잠깐만.
땅콩에 꺼줘, 땅콩에.
안 잡아요?
제가 뺄게요, 서버.
84 할배방.
할배방에서 싸울 땐 절대로 떨어지지 않게 조심해야 합니다.
서버실 꺼주세요, 발전기 하나. 마이크로바 발전 켜졌거든요? 한참 버려요. 네, 거기서 네, 폭주 풀어, 폭주 풀어.
꺼도 돼, 꺼도 돼, 꺼도 돼.
거기서 뒤로 봐봐요. 뒤로, 뒤에, 뒤에, 뒤에,
재수.
핑크 골라, 핑크 골라, 핑크 골라!
안 맞았어, 안 맞았어.
변수가 워낙 많은 게임이라 예상을 할 수 없는 공격들이 있지만 다 버텨내셔야 됩니다.
사무실에 있어, 사무실에 있어, 사무실에 있어. Q.
들고 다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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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뒤로, 뒤로, 이쪽.
MTF, MTF, 핵방 하나? 여기, 여기.
봤어, 봤어.
문 닫았어, 문 닫았어. 오케이. 핵방 하나 내려갔거든요? 핵방 MTF 하나 있어요. 땅콩이가 와보실래요?
팀원 아머 채울 수 있게 아무도 안 받지만 폭주해줍니다.
같이 가자.
아, 도혁이 붙어요, 도혁이 붙어요. 문 잠글게요.
같이 가면 되지.
아, 씨, 미친. 문 못 잠갔어.
폭주 풀어, 그냥.
아, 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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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 가지마, 가지마. 아직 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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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마. 내려가지마.
아, 그리고 아머를 채울 땐 문에
발전기 써보세요.
확인.
기대서 채우면은 2배 빨리 찹니다.
땅콩이 거기 아니에요. 반대. 3명.
갖고, 이거 오는 거 막아줘, 오는 거 막아줘.
96은 게임을 길게 끌수록 불리하기 때문에 빠르게 게임을 끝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봉사, 봉사, 봉사.
그래서 무리를 하는 것도 나쁘지 않은 판단이에요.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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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문, 아, 잠깐만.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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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그 하나 있어.
오케이, 오케이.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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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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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풀어도 될까?
에, 아, 풀지 마, 풀지 마. 뒤에 하나, 뒤에 둘.
아, 근데 나 폭주 게이지가 없어, 이제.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잠시만요. 풀어, 풀어, 거기에 풀어. 거기 가면, 땅콩이 여기 와봐, 와봐.
아무 다 찼음.
모든 거 돌렸고. 하나, 하나, 여기 하나.
탱탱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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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저 탱탱볼은 인공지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가면은 무조건 따라와서 죽입니다.
아, 저거 맞을 것 같아. 가면 안 될 것 같아, 가면 안 될 것 같아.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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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오, 탱탱볼.
아니, 저럴 줄 알았어.
아씨, 가지 말라고 했잖아, 내가.
봤어, 얼굴.
나이스.
카오스 두 명만 잡으면 돼.
잡았나?
인원수가 적게 남았을 땐 과감하게 무리해서라도 잡기.
두 명? 뚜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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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까. 하나 있어.
한 명.
잡았어.
아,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쳐보세요. 뚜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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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까. 뚜까, 뚜까, 직진, 직진, 직진.
그치. 어느 쪽?
계속 직진. 땅콩이 첫 번째 발전기 꺼주세요. 첫 번째, 아, 그 핵방에 하나 있어. 핵방이 둘, 핵방이 둘, 핵방이 둘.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뚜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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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까.
폭주 이제 풀림?
아, 땅콩이 가보면 됐어.
폭주 이제 풀림? 아, 근데 풀려, 풀려, 이제.
뚜까, 뚜까. 아, 오케이, 오케이. 땅콩이 가봐, 뚜까 가봐. 문 잠갔어. 나 필요 없는데? 아, 가지마, 거기 가지마, 이제. GG.
오.
GG.
끝났다.
들어와. 와, 호회당해서 한 명도 안 생기고 결국 졌네.
체크 열어달라니까?
아까랑 똑같이 체포해서 막지만 이번엔 1차 지원이 카오스입니다. 1차 지원 카오스가 왔을 때는 그냥 이번 턴에 끝낸다는 마인드로 무리를 해서라도 다 잡아야 됩니다.
제가 열게요. 제가 열게요. 열었어요.
어디 계세요?
다 잡았어.
아, 나 들어가.
어디?
그거 열면 안 돼, 열면 안 돼. 일로 와. 체포, 저 체포 있어요, 저 체포 있어요, 저 체포 있어요.
어디? 근데 큰 게이트는 왜 닫아놓으셨을 때? 오케이.
이거 것 같은데요?
뒤에 카오스, 뒤에 카오스.
카오스 어디?
뒤에. 사무실 쪽.
찾았어, 왼쪽 라인.
내 앞에, 내 앞에, 내 앞에, 내 앞에, 내 앞에. 이거 봤어.
아니, 왜 안 죽어? 죽여주세요.
벨보드.
왜 안 죽지?
핑크콜라, 핑크콜라. 1차 카오스가 왔을 때는 과감하게 카오스를 다 잡고 게임을 끝내기.
어우 시끄러워 댕댕이.
게이트가 열려있고 1차 지원이 카오스가 온다면 이런 방법을 사용해도 됩니다. 일단 최대한 보는 사람을 늘려서 폭주 시간을 오래 갈 수 있게 한 다음 최대한 늦게 폭주를 할 겁니다.
무서워, 어떡해.
괜찮아, 괜찮아.
가는 거 아니야?
폭주 게이지가 끝날 때쯤 폭주를 해줍니다.
아하. 눈치 깠을 것 같은데 이거.
특무부는 폭탄이 있기 때문에 엘베를 타면 즉사지만 카오스는
와 미친.
근데 본인이 혼자 있어 나.
아 이거 괜찮아, 이 정도는. 많이 죽어가지고. 야 벌써 4명 남았어.
구름이 혼자야, 구름이 혼자. 근데 구름이 혼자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우리
이제 올라와, 올라와. 나 폭주 풀려 이제.
올라가, 올라. 나 준비할 때 안 올라가는데?
애비 올려줘, 애비 올려줘, 애비 올려줘. 타, 타, 타.
한 명 남았어요.
오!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살려, 살려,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야, 근데 왜 아무도 엘베 안 탄 거야? 나 엘베 탄다 했잖아. 아싸치 스키라. 봤다, 얼굴 봤다, 얼굴 봤다.
에어락
얼굴 봤대, 얼굴 봤대. 에, B로 간다, B로 간다.
B가 어디야? 잠깐만.
B 이쪽인데?
잡았더잉.
죽였다.
1차 카오스가 왔고 게이트가 열렸다면 이런 방법을 사용하여 쉽게 이길 수도 있습니다. 딱. 이번엔 7구가 없는 판의 96입니다. 7구가 없을 때는 잘 판단해서 들어가야 합니다.
아이고.
문 열어, 문 열어, 준비가 문 열어.
대쉬가 없는데 일자길 들어가는 거는 피가 많이 깎일 수도 있으니 일단 대쉬를 채워줍니다. 그리고 가까이 올 때까지 기다려요.
사고방 재수, 사고방 재수, 사고방 재수.
빠질 때 쏘는 사람이 있으니 빠지는 척 해주고 다시 가서 잡아줍니다.
왜 다 죽어? 저 핵방 가서 킬게요.
핵포로 갈게요.
올라가자, 올라가자.
이거
좀비.
네, 비게트 내려온다.
좀비들이 핵 키고 싹 다 레건.
레건 어디?
체포 레건, 체포 레건.
체포 레건 확인, 체포 레건 확인, 체포 레건 확인.
여기 온다, 여기 온다.
근육이 좀 빼야지. 근육이 왜 가? 근육이 왜 가?
별로 무리 안 해.
나 밥. 식사타.
나 뺄게. 풀어도 될까? 팀원이 싸우는 것을 확인했으니 폭주했던 곳으로 빼지 말고 싸웠던 곳으로 다시 가서 폭주 풀기.
무시하는데?
잡았! 오케이. 이상한 중.
와, M4가 어디서 나오는 거야 얘네? 나 뒤지겠는데? 나 뒤져요, 나 뒤져요.
왜 죽어, 왜 죽어?
왜 죽어, 왜 죽어?
엔테프 어디? 승모 카오스잖아. 됐어, 나 재수 봤다.
맥크리 잡아, 맥크리.
맥클 잡으러 가는 중, 맥클 잡으러 가는 중. 한 대 긁고 두 대 긁고 세 대 긁으면 컷.
끝났어.
올라왔네. 오케이.
좋았다.
엘베 너무 늦게 내렸어.
오케이. 오케이.